초록을 명하겠어. 뿌리 내리겠어.
이젠 끝이다.
죽음이 도래했다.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죽음이 도래했다. 뿌리 내리겠어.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내가 눈부신 길을 열어주겠어. 뿌리 내리겠어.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죽음이 도래했다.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뿌리 내리겠어.
이젠 끝이다. 이젠 끝이다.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이젠 끝이다.
뿌리 내리겠어.
어둠이 퍼져나갈 것이다. 얼마 남지 않은 행복을 즐기거라.
뿌리 내리겠어.
이젠 끝이다.
이야기 속에 잠기는
죽음이 도래했다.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뿌리 내리겠어.
이겨내겠다.
죽음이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뿌리 내리겠어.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무념할게.
내 그늘은 대지를 얼릴 수도 있어. 뿌리 내리겠어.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죽음이 도래했다. 뿌리 내리겠어. 뿌리 내리겠어.
이젠 끝이다. 이젠 끝이다.
죽음이 도래했다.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뿌리 내리겠어. 뿌리 내리겠어.
이젠 끝이다.
뿌리 내리겠어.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놓치지 않는다. 반죽은 영혼을 담는 그릇일 뿐.
뿌리, 뿌리 내리게.
죽음, 죽음이 도래했다.
잠시 쉬는 게 어때?
죽음이 도래했다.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뿌리 내리게.
또 이겨버렸는데.
뻗어나가겠습니다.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영영.
이젠 끝이다.
죽음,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이젠 끝이다. 이젠 끝이다. 관용을 바라지 마라.
뿌리, 뿌리 내리게.
침묵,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이젠 끝이다.
뿌리 내리게.
이젠 끝이다.
죽음이 도래했다.
뿌리 내리게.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영영.
이젠 끝이다.
뿌리 내리게.
이젠 끝이다. 이젠 끝이다.
뿌리 내리게.
내 품으로 오시오.
망자를 위해 향을 피우자.
뻗어나가겠습니다.
침묵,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영영. 자유를 향해.
침묵,
이젠 끝이다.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침묵,
이젠 끝이다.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야호! 이럴 줄 알았다고! 토끼들 포탈에서 뿅! 등장!
죽음이 도래했다.
이야기 속의 정령은
이젠 끝이다.
뿌리 내리겠어. 죽음이 도래했다. 죽음이 도래했다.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죽음이 도래했다. 뿌리 내리겠어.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뿌리 내리겠어.
눈을 감겠어.
정적만이 남았군.
장송곡이 시작됐어.
뻗어나가겠어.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소명을 따르는
이젠 끝이다.
죽음이 도래했다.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이젠 끝이다.
뿌리 내리겠어.
이젠 끝이다.
뿌리 내리겠어.
이젠 끝이다.
죽음이 도래했다. 뿌리 내리겠어.
또 이겨버렸는데.
어둠으로 물들여 주겠다.
뿌리, 뿌리 내리겠어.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자유를 향해.
죽음이 도래했다.
자유를 향해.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죽음이 도래했다.
자유를 향해.
이젠 끝이다.
깡총 깡총 승리의 맛!
내가 눈부신 길을 열어주겠어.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죽음이 도래했다.
진리를 향한 여정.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뿌리 내리겠어. 죽음이 도래했다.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묵념할게.
재밌겠다. 나도 할래.
죽음이 도래했다.
이야기 속의 정답은
이젠 끝이다.
뻗어나가겠어.
죽음이 도래했다. 죽음이 도래했다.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내리겠어.
이제 너도 어둠을 이해하겠구나. 어둠으로 물들여주겠다.
뻗어나가겠어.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자유를 향해.
이젠 끝이다.
뿌리 내리겠어. 죽음이 도래했다.
자유를 향해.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죽음이 도래했다.
뿌리 내리겠어.
또 이겨버렸는데. 망자를 위해 향을 피우자.
비를 멈춰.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죽음이 도래했다.
자유를 향해.
이젠 끝이다.
죽음이 도래했다.
뿌리 내리겠어.
이젠 끝이다.
뿌리 내리겠어.
이젠 끝이다.
망자를 위해 향을 피우자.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이젠 끝이다.
죽음이 도래했다. 죽음이 도래했다.
뿌리 내리겠어.
이젠 끝이다.
죽음이 도래했다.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 이젠 끝이다.
뿌리 내리겠어.
죽음이 도래했다.
뿌리 내리겠어.
이젠 끝이다. 이젠 끝이다.
뿌리 내리겠어.
죽음이 도래했다.
뿌리 내리겠어.
이젠 끝이다.
잠시 눈을 뿌리 내리겠어.
이젠 끝이다. 이젠 끝이다.
또 이겨버렸는데.
초록을 명하겠어. 뿌리 내리겠어.
이젠 끝이다.
죽음이 도래했다.
영영.
소명을 따르라. 진리를 향한 여정을.
죽음이 죽음이 도래했다.
영영.
진리를 향한 여정을.
이젠 끝이다.
뿌리 내리겠어.
내가 앞서가겠다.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운명이 열매를 맺었어.
재밌겠다. 나도 할래.
침묵.
뿌리 내리겠어.
잠시 쉬는 게 어때?
이젠 끝이다. 이젠 끝이다.
침묵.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이젠 끝이다.
뿌리 내리겠어.
이젠 끝이다.
죽음이 도래했다.
뿌리 내리겠어.
이젠 끝이다.
조문은 여기까지야.
얼마 남지 않은 행복을 즐기거라.
뿌리 내리겠어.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비극을 멈추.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뿌리 내리겠어.
깡총 깡총 승리다.
모든 시간을 내내 지켜보았소.
뿌리, 뿌리 내리겠어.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이 향을 취해봐.
이젠 끝이다.
죽음이 도래했다. 죽음이 도래했다.
이 향을 취해봐.
이젠 끝이다.
뿌리 내리겠어.
이젠 끝이다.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이젠 끝이다.
뿌리 내리겠어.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운명이 열매를 맺었어.
악몽을 보여주지.
뿌리, 뿌리 내리겠어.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죽음이 도래했다.
이야기 속에 잠들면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뿌리 내리겠어.
죽음이 도래했다.
이야기 속에 잠들면
이젠 끝이다.
죽음이 도래했다.
깡총 깡총 승리의 맛!
초록을 명하겠어. 뿌리 내리겠어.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이게 나의 숙제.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이게 나의
뿌리 내리겠어.
이젠 끝이다.
죽음이 도래했다.
뿌리 내리겠어.
나의 숙제.
이젠 끝이다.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뿌리 내리겠어.
이젠 끝이다.
뿌리 내리겠어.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다시 여정을 시작하지.
토끼들 포탈에서 뿅! 등장!
뿌리, 뿌리 내리겠어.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이젠 끝이다.
영영.
죽음이 도래.
이젠 끝이다.
죽음이 도래.
뿌리 내리겠어.
이젠 끝이다.
뿌리 내리겠어. 뿌리 내리겠어.
이젠 끝이다. 이젠 끝이다.
뿌리 내리겠어.
이젠 끝이다.
뿌리 내리겠어.
이젠 끝이다.
뿌리 내리겠어. 눈을 감겠어.
깡총 깡총 승리의 맛! 재밌겠다. 나도 할래.
뻗어나가겠어.
죽음이 도래.
이젠 끝이다.
영영.
자유를 향해.
침묵.
이젠 끝이다. 이젠 끝이다.
뿌리 내리겠어.
침묵.
이젠 끝이다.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다시 여정을 시작하지.
마지막 예식을 함께할 수 있어 기뻐. 잠시 쉬는 게 어때?
이걸
이젠 끝이다.
뿌리 내리겠어.
영영.
침묵.
자유를 향해.
죽음이 도래.
이걸 멈춰주지.
이젠 끝이다.
영영.
그것이 삶에 대한 내 미련인가?
뿌리 뿌리 내리겠어.
죽, 죽음이 도래.
이젠 끝이다.
의심하세요. 의심하세요.
이젠 끝이다.
뿌리 내리겠어.
죽음이 도래했다. 죽음이 도래했다.
의심하세요.
뿌리 내리겠어.
이젠 끝이다.
죽음이 도래했다.
의심하세요.
죽음이 도래했다.
이젠 끝이다. 이젠 끝이다.
죽음이 도래했다.
의심하세요.
이젠 끝이다.
뿌리 내리겠어.
이젠 끝이다.
뿌리 내리겠어.
이젠 끝이다.
죽음이 도래했다.
야! 또 이겨버렸는데.